어제 7장에서 우리는 가나안 북쪽 땅을 분배받았던 6지파의 족보를 읽었습니다. 그리고 북쪽 지파 가운데 똑같이 한 아버지 야곱에게서 나고 똑같이 가나안 땅을 분배받았는데 나중에 그 이름이, 그 족보가 사라져버린 단 지파와 스불론 지파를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읽은 역대상 8장의 말씀은 어제 7장에서 이미 소개했던 베냐민 지파의 족보가 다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스라는 역대기에서 이 베냐민 지파를 아주 비중 있게 다루고 있는 것이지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성경학자들은 첫 번째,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을 배출한 지파였다는 것과, 그리고 솔로몬 이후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될 때 유일하게 유다 지파를 지지했던 지파였다는 것, 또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해서 예루살렘을 재건하는데 베냐민 지파가 가장 많이 헌신했다는 것을 그 이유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예루살렘으로 가장 많은 수가 귀환했다는 것이 중요한데, 그것은 원래 이 베냐민 지파가 가장 연약한 지파, 사실 이미 사라져 버렸을 그런 지파였기 때문입니다. 가장 미약한 지파였는데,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족보가 기록될 그때는 왕성한 지파가 되었고, 그뿐 아니라 예루살렘 재건에 가장 적극적으로 참여한 것입니다. 베냐민은 야곱이 낳은 막내 아들입니다. 어머니가 라헬이고 형이 요셉입니다. 창세기 35장에 보면은 라헬이 길에서 베냐민을 낳다가 그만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죽어가면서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합니다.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아버지 야곱이 베노니 슬픔의 아들이라 하는 이름을 베냐민으로 바꿔줍니다. 오른손의 아들이다 하는 뜻입니다. 강하게 자라라, 튼튼하게 자라라, 오른손처럼 강한 힘을 가지고 자랐으면 좋겠다 하는 아버지의 바람이 담긴 이름. 그래서 베냐민으로 이름을 지어 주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 오른손의 아들인 베냐민 지파가 완전히 멸망하게 되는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바로 사사시대 때 있었던 일 때문입니다. 레위지파 제사장이 첩을 두었는데, 레위지파 제사장과 첩이 하루는 베냐민 지파의 동네에 왔습니다. 그때 베냐민 지파 남자들이 레위 지파의 첩을 욕보이고 죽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나머지 지파들이 베냐민 지파를 대상으로 전쟁을 일으키게 되었고, 베냐민 지파 모든 남자들이 거의 다 살육당하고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겨우 600명만 살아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막내 지파였고 또 가장 미약했던 지파가 베냐민 지파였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오늘 포로에서 귀환하는 이 시점에 베냐민 지파의 후손들이 다시금 번성하게 되고 또 예루살렘을 재건하는 데 그렇게 크게 쓰임받게 되었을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밖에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사사시대 말 베냐민 지파는 완전히 몰락했습니다. 다른 지파는 장정이 10만 명 이상이었는데 600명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미약한 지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초대왕을 베냐민 지파를 통해 세워줍니다. 사울, 베냐민 지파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지요. 그런데 사울이 하나님의 마음을 떠나서 폐위당하고 유다 지파의 다윗이 왕이 됩니다. 자, 인간적으로 보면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잘 지낼 수가 없지요. 그런데 이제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지나 나라가 분열됩니다. 이때 보통 같으면은 제일 먼저 어느 지파가 유다 지파에게서 등을 돌리겠습니까? 당연히 베냐민 지파겠지요. 자, 그런데 유일하게 유다 지파에 남는 지파가 베냐민 지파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은 지파가 된 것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서 베냐민 지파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를 당해낼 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의 자리로 나오는데 반드시 우리가 갖추어야 할 예복이 있습니다. 천국의 초청을 받았어도 예복을 입지 않으면 그 천국 잔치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은혜 자리에 나가기 위해 우리가 입어야 할 예복은 무엇인가? 우리가 은혜의 자리에 나가는 힘은 역설적이게도 연약함입니다. 다시 말해 겸비함입니다. 율법은 교만이요, 은혜는 겸비함입니다. 율법은 내 의가 드러나는 것이고 은혜는 나는 죽고 내 구주 예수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은혜는 받을 자격 없는 연약한 자에게 공짜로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상징적인 사람이 바로 오늘 베냐민 지파의 에훗입니다. 오늘 본문 6절 보겠습니다. 6절 에훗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게바 주민의 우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핫으로 갔으니. 여기 에훗은 사사기 3장에 나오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에훗은 왼손잡이, 정확하게는 오른손을 못 쓰는 오른손 장애인이었습니다. 자, 오른손의 아들의 집안, 베냐민 지파에서 오른손을 쓰지 못하는 가장 약한 에훗이 태어난 겁니다. 그런데 그 왼손잡이 에훗을, 오른손 장애인 에훗을 하나님이 들어 쓰셨습니다. 그래서 한 성경학자는 이 에훗을 연구하면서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손을 쓰지 못하던 에훗, 그는 자신의 단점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다. 그랬더니 주님의 오른손이 에훗의 오른손이 되었다. 하나님이 친히 에훗의 오른손이 되어 주셨다. 할렐루야. 여러분, 약점과 부족함이 오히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게 하는 그런 통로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점 때문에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나갔을 때 우리 주님의 오른손이 에훗과 함께 하셨습니다. 나의 약점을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이 나의 강점이 되어 주셨다. 하나님의 오른손이 나의 오른손이다. 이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약점이 무엇입니까? 에훗처럼 신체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정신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까? 영적인 약점이 있습니까? 환경적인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까? 태어나고 자라온 배경에 약점이 있습니까? 약점에 갇혀 살지 마십시오. 나의 장애 때문에 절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강한 자도 하나님이 버리면 망하고 약한 자도 하나님이 쓰시면 불가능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약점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약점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기만 하면은, 그 약점을 하나님께 맡기면은 하나님의 오른손이 우리의 오른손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의 강점이 나의 강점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약점이 있는 사람 싫어합니다. 세상은 연약한 사람, 흠 있는 사람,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사는 사람 천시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점이 있는 사람을 은혜의 자리, 주님의 십자가 아래 다 불러 모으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은혜, 십자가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모든 약점을 품고도 넉넉히 승리함이 우리 주님의 은혜의 십자가입니다. 베냐민 지파는 가장 약한 지파였습니다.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베냐민 지파에서 가장 크게 쓰임받은 사람은 오른손 장애인 에훗이었습니다. 이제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어떤 약점과 장애가 있다 하더라도 모두 다 은혜의 보좌로 십자가 아래로 가지고 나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은 약한 자들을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없는 자를 택하여 있는 자를 폐하시고 낮은 자를 택하여 높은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더 이상 나의 약점과 장애에 갇혀 살지 않겠습니다. 나의 약점과 장애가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능력의 도구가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그런 기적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여, 우리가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여 나의 약점이 하나님의 강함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